여러분, 오늘도 식탁 위에 김치 한 접시 올리셨죠? 싱싱한 배추김치, 뜨끈한 배추국, 우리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건강식이라고 믿으셨을 겁니다. 아삭한 배추를 한 입 베어 물거나 따뜻한 국물에 밥을 말아먹는 그 평범한 행동이 여러분의 뇌를 지우개처럼 지워버리고 신장을 소리 없이 망가뜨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김치가 어떻게 몸에 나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며 드시는 그 평범한 한 숟가락이 잘못된 음식과 만나면 혈관을 막고 신장을 손상시키며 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독성 반응으로 바뀝니다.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추워질수록 면역력을 높이려 채소를 듬뿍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침마다 얼굴이 퉁퉁 붓고 손발이 무겁고 기억력이 점점 흐릿해지는 느낌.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지만 어제 식탁 위에 올랐던 배추 한 접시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배추가 아닙니다. 배추를 함께 먹는 그 음식 조합이 문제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식이 순식간에 독으로 바뀌는 정확한 조합과 이를 피하기 위한 가장 안전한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안타깝게 보는 장면이 바로 이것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어르신들이 매일 먹는 음식 궁합 하나 때문에 노년의 기억을 잃어가고 투석실을 오가며 고통스러워하는 현실 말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배추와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이 위험한 짝꿍과 매일 드시고 있습니다. 신장과 뇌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절반 이상 망가져도 비명 한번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죠. 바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뇌를 또렷하게 지키고 신장 투석을 막아줄 배추 섭취의 모든 비밀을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시겠죠? 평생 먹어온 배추가 어떻게 뇌를 망가뜨리고 신장을 멈추게 한단 말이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추 자체는 무죄입니다. 하지만 배추가 입속으로 들어오는 방식, 그리고 함께 먹는 궁합 음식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뇌세포를 파괴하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 몸속에서 신장과 뇌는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의 핏줄, 하나의 운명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장은 피를 걸러내는 거대한 정수기, 뇌는 그 깨끗한 피를 공급받아 생각하고 기억하는 지휘소입니다. 정수기 필터가 고장나서 탁한 물이 쏟아진다면 그 물을 마시는 사람은 병이 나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라는 파이프라인이 낡고 딱딱해져요.
육십 년 이상 쓴 수도관에 녹이 슬고 찌꺼기가 끼듯 우리 혈관에도 염증과 노폐물이 쌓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맵고 짠 절임 배추 혹은 차가운 성질의 배추를 잘못된 궁합으로 먹게 되면 혈액 속에서 독소 폭탄이 폭발하듯 터지죠. 신장의 사구체, 일명 콩팥 필터는 우리 몸에서 가장 미세하고 여린 실핏줄 덩어리입니다. 염분과 독소가 쌓이면 이 여린 필터가 찢어지고 터져버립니다. 한번 손상된 신장은 재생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만성신부전의 시작이에요. 더 끔찍한 건 이 독한 피가 심장을 거쳐 다시 뇌로 올라간다는 사실입니다. 뇌세포는 순도 높은 깨끗한 피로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더러운 피가 뇌로 가면 뇌세포는 질식하고 점점 죽어갑니다. 결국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고 그 결과 나타나는 것이 바로 혈관성 치매예요. 연구 결과 신장 기능이 떨어진 사람은 일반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겁주기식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체 생리학이 말하는 너무도 당연한 결과입니다. 바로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식습관 교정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생명을 지탱하는 신장과 뇌 두 기둥을 동시에 지키는 생존 전략입니다. 십 년, 이십 년 뒤 병원 천장을 올려다보며 기계에 의지해 살 것인지 아니면 맑은 정신으로 걸어 다닐 것인지는 오늘 저녁 식탁 위 그 배추 한 접시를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음식이 배추를 이렇게 살인자로 바꿔놓는 걸까요? 잠시만요. 김 박사의 건강지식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지키고 싶은 마음 하나로 매일 연구하고 정성껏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스스로를 조금 더 아끼고 돌볼 수 있는 건강 지혜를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아직 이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앞으로도 삶에 힘이 되는 건강 이야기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의 마음 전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뇌혈관을 터뜨리고 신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궁합 첫 번째입니다. 바로 소금과 젓갈에 절여진 짠 배추 김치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김치를 빼놓으면 서운하죠. 하지만 바로 이 짠맛이 여러분의 혈관을 돌덩이처럼 굳게 만들고 뇌세포를 말라 죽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배추는 원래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한 훌륭한 채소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소금에 푹 절여지고 젓갈 범벅이 되면 그 순간부터 건강식이 아니라 독으로 바뀝니다.
삼투압 현상을 떠올려 보세요. 배추에 소금을 뿌리면 속에 물이 쫙 빠져나오죠. 이처럼 소금기가 가득한 배추가 몸속에 들어오면 우리 혈관 속에 수분을 미친 듯이 끌어당깁니다. 그 결과 혈관의 압력이 급상승하고 신장의 여린 사구체가 터지며 결국 혈압은 폭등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압력이 뇌로 향할 때입니다. 뇌세포는 아주 미세한 혈관으로부터 영양을 공급받는데 뇌혈관들이 하나둘 막히고 터지면서 뇌세포가 굶어 죽어버립니다. 그렇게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이 흐려지며 결국은 치매로 이어지는 것이죠. 일흔한 살 이명범 선생님의 사례가 잊히지 않습니다. 은퇴 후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던 분이셨죠. 늘 김치의 힘으로 산다며 식탁엔 늘 묵은지 김치찌개, 짭짤한 겉절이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너무 짜게 먹는 것 아니냐고 말할 때마다 나는 채소를 많이 먹으니까 괜찮아 라며 웃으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몸은 속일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아침에 눈꺼풀이 부풀고 반지가 안 빠지고 발이 퉁퉁 부어 구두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산책을 나서다 어지럼증과 함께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로 실려와 측정한 혈압은 이백을 넘었고 신장 수치는 이미 응급투석 수준이었습니다. 뇌 엠알아이에는 이미 여러 개의 미세혈관이 막혀 하얗게 변한 흉터가 남아있었죠. 짠 음식이 일으킨 고혈압이 조용히 뇌혈관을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지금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일 년 안에 신장은 멈추고 치매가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을 때 강 선생님은 울먹이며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전 그냥 김치가 몸에 좋은 줄만 알았어요. 근데 그게 제 콩팥을 녹이고 뇌를 망가뜨리는 독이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냉장고에 붉은 양념으로 절여진 김치와 장아찌가 가득하다면 이미 그릇 속엔 시한폭탄이 들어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미각세포가 둔해져 짠맛을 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소금을 더 넣고 국물을 더 많이 마시게 되죠. 이것은 늙은 콩팥에게 채찍질을 가하는 행위입니다. 소금은 혈관 벽을 긁어 상처를 내는데 그 틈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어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뇌로 가는 혈류가 줄면서 기억력과 판단력이 저하됩니다. 밥상에서 무심코 집어든 짭짤한 배추 한 조각이 십 년 뒤 여러분을 요양병원 침대에 묶어둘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식단을 점검해 보십시오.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겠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여러분의 신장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이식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여러분의 노년이 기계에 의지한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소금기를 쫙 뺀 배추 본연의 단맛과 시원함을 되찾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뇌를 맑게 하고 신장을 젊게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소금이 혈관을 터뜨리는 물리적 압력이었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번째 적은 여러분의 간과 신장을 화학적으로 녹여버리는 침묵의 암살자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관절염약이나 감기약 같은 진통제와 생배추가 만나면서 뱃속에서 벌어지는 충격적인 화학 반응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무릎이 쑤시거나 허리가 아프면 습관처럼 진통제를 드십니다. 그러고 나서 건강에 좋다며 생배추쌈이나 겉절이를 곁들이시죠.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의 간은 해독 기능을 잃고 신장은 독성 물질로 뒤덮이게 됩니다. 범인은 바로 배추 속 인돌이라는 성분입니다. 인돌은 적당량일 때 항암 효과가 있지만 간에서는 특정 효소를 과도하게 활성화시킵니다. 문제는 이 효소가 진통제 성분을 만나면 약이 약으로 작용하지 못하고 독성 대사물질로 돌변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여러분이 삼킨 약이 치료제가 아니라 간과 신장을 공격하는 독극물로 변하는 셈이죠. 예순다섯 살 오미숙님의 이야기입니다. 오 여사님은 동네에서 김장을 제일 잘하는 분으로 소문이 자자했죠. 하지만 무릎 연골이 거의 닳아 병원에서 받은 관절염 진통제를 하루도 빼놓지 않고 드셔야 했습니다. 김장철이 되자 배추 맛이 너무 좋아 김장을 담그며 밥 대신 생배추를 뜯어 드셨고 갓 버무린 겉절이도 한 대접씩 비워내곤 하셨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도 진통제는 꾸준히 복용하셨죠. 채소니까 괜찮겠지. 약이랑 같이 먹으면 오히려 속이 편할 거야. 그렇게 믿으셨습니다. 그러나 김장이 끝난 후 이틀 만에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니 눈 흰자위가 누렇게 변했고 소변색은 콜라처럼 검게 변해 있었습니다. 오른쪽 갈비뼈 밑으로 묵직한 통증이 몰려왔고 구역질이 멈추지 않아 물 한 모금조차 넘기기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녀들의 부축을 받아 병원에 오셨을 때 간 수치는 정상의 다섯 배를 넘어 있었고 신장은 이미 급성 손상 단계였습니다. 진단명은 약물 유발성 간 손상. 평소라면 간이 약을 잘 분해했겠지만 과량의 생배추가 여사님의 간의 효소 시스템을 교란시켜 진통제의 독성을 그대로 간세포에 쏟아부은 결과였죠.
병상에 누워있던 오 여사님은 힘없이 제 손을 잡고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술도 한 방울 안 하는데 왜 제 간이 녹아내린 건가요? 배추랑 약을 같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걸 왜 아무도 말 안 해준 겁니까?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간의 크기가 줄고 혈류량이 감소해 해독 능력이 젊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진통제와 생배추를 함께 먹는 것은 다 꺼져가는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것이나 다를 바 없었어요. 오 여사님은 한 달간의 집중치료 끝에 간신히 회복되셨지만 퇴원하며 다짐하셨습니다. 앞으로 약을 먹을 땐 절대 생배추는 손도 안 대겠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 얘기처럼 들리시나요? 지금 여러분의 약봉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관절염 약, 고혈압 약, 당뇨 약 중 어느 것도 예외가 아닙니다. 약을 드신 직후에는 생배추를 잔뜩 드시지 마십시오. 꼭 드시려면 살짝 데치거나 익혀서 인돌의 활성도를 낮춘 뒤 드셔야 안전합니다. 약은 병을 고치기 위한 것이지 간을 녹이고 신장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무심코 먹은 배추 한 입이 약효를 독으로 바꾼다는 사실, 오늘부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약과 배추의 궁합이 위험한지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약과 배추의 충돌이 간을 녹이는 화학전이었다면 지금부터 소개할 세 번째 적은 여러분의 혈관을 꽁꽁 얼려 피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냉혹한 얼음 전쟁입니다. 차가운 성질의 배추에 생선에 생굴처럼 더 차가운 날것의 해산물이 함께 들어올 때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빙산이 만들어집니다. 겨울철 별미로 배추 위에 굴을 얹어 먹거나 배추쌈에 방어회를 올려 드시는 분들 많죠. 입안에서는 시원하고 고소하겠지만 속에서는 피가 얼고 있습니다. 우리 혈관은 온도에 매우 민감합니다. 따뜻하면 부드럽게 열리고 피가 잘 통하지만 차가운 기운이 닿으면 순식간에 수축하며 피의 흐름을 막아버립니다. 특히 노년층의 위장은 이미 냉해져 있고 소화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싸늘한 음식은 바로 치명타가 됩니다. 일흔세 살 윤정수 선생님의 사례를 잊을 수 없습니다. 윤 선생님은 친구들과 모임을 즐기시는 활달한 분이셨습니다. 겨울만 되면 생굴과 과메기를 배추에 싸서 드시는 게 가장 큰 낙이었죠. 그날도 영하 십 도의 혹한 찬 바람이 매섭게 불던 날이었습니다. 동창 모임 자리에서 생굴을 배추에 가득 싸서 초장을 듬뿍 찍어 드셨고 차가운 소주도 몇 잔 곁들였습니다.
그런데 식사가 끝날 무렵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이 꼬이고 한쪽 팔에 힘이 빠지더니 젓가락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입술이 움직이지 않아 말을 못하고 얼굴 감각이 사라지며 어지럼증이 몰려왔습니다. 결국 윤 선생님은 식당 바닥에 쓰러지셨죠. 다행히 친구분들이 빠르게 신고해 응급실로 이송될 수 있었고 진단 결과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 즉 심각한 미니 뇌졸중이었습니다. 뱃속으로 들어온 차가운 음식이 위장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켰고 그 여파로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끊긴 것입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방아쇠를 당긴 건 다름 아닌 배추와 생굴의 차가운 조합이었어요. 한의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한사라 부릅니다. 젊을 때는 몸속의 양기가 강해 찬 음식을 먹어도 금세 이겨내지만 칠십 대에 접어들면 그 불꽃은 꺼져가는 촛불이 됩니다. 그런데 그 촛불에 얼음물을 끼얹는다면 불은 사라지고 생명까지 위태로워지는 거죠. 윤 선생님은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지만 그 후로는 생배추와 찬 해산물 근처에도 가지 않으십니다. 그럼 이젠 배추를 다 버려야 하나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께 배추를 먹지 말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배추는 여전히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최고의 채소입니다. 다만 어떻게 먹느냐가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소금, 진통제, 찬 해산물이 배추를 독으로 만든다면 이제부터는 그 독을 중화시키고 배추의 영양을 뇌와 신장에 깊숙이 전달하는 천생연분의 귀인 음식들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지금 바로 카카오톡으로 친구와 가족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공유하셨다면 댓글에 공유라고 짧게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확인하고 진심을 담아 응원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장 수치가 좋아지고 기력이 살아나는 걸 눈으로 확인한 기적의 짝꿍. 바로 두부와 된장입니다. 배추를 드실 때 가장 걱정되는 점은 차가운 성질과 단백질 부족입니다. 그런데 콩으로 만든 두부와 발효된 된장이 만나면 식탁 위에서 완벽한 의학적 균형이 만들어져요. 배추는 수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어서 영양 밀도가 낮고 신장세포를 복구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이 거의 없습니다.
이때 식물성 단백질의 결정체인 두부를 함께 넣어 끓이면 두부의 단백질이 배추의 섬유질 사이사이에 스며들며 소화와 흡수율을 혁신적으로 높여줍니다. 나이가 들면 육류 단백질은 요독을 남겨 신장을 지치게 하지만 콩 단백질은 신장 필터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손상된 사구체 세포를 복구하는 친환경 연료가 됩니다. 여기에 된장이 더해지면 어떨까요? 그야말로 금상첨화입니다. 수백 일간의 발효 과정 속에서 된장은 유익균과 효소가 가득한 천연 해독제로 다시 태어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배추 속 인돌 성분이 우리 간의 효소를 흔들 수 있지만 바로 된장의 발효균은 그 독성을 차단하고 오히려 간의 해독 능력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또한 된장의 따뜻한 성질은 배추의 냉기를 부드럽게 감싸며 위장의 온도를 높여줍니다. 위장이 따뜻해지면 혈관이 열리고 그 따뜻한 혈류가 신장까지 흘러가 노폐물을 걸러내는 능력이 향상되지요. 옛 어르신들이 겨울만 되면 뜨끈한 배추된장국에 두부를 큼직하게 썰어 넣어 드셨던 이유, 단순히 맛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살기 위한 지혜, 그 본능이었습니다. 다만 꼭 지켜야 할 조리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저염된장을 사용하세요. 둘째, 배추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충분히 끓여야 합니다. 그래야 부피가 줄며 칼륨이 물로 빠져나가 신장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짠 김치 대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배추 두부 된장국을 올려보세요. 한 숟가락 뜨는 순간 뱃속 깊은 곳에서부터 따뜻한 기운이 퍼지고 굳어있던 혈관이 풀리며 지친 신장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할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살리는 가장 저렴하고도 강력한 보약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신장을 살렸다면 이제는 우리의 뇌, 그 소중한 기억의 열매를 지켜야 합니다. 신장이 깨끗해져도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져 있거나 뇌세포를 감싸는 보호막, 즉 뇌의 기름이 부족하다면 결국 우리는 치매와 마주하게 될 거예요. 배추와 만나 뇌혈관을 활짝 열어주고 죽어가던 뇌세포를 깨워주는 두 번째 구세주, 바로 들기름과 견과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은 혈관을 막는다고 오해하시지만 들기름은 그 반대입니다. 들기름은 식물성 기름 중에서도 오메가삼 지방산이 가장 풍부합니다. 바로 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주고 굳어있던 뇌혈관을 부드럽게 열어 피가 다시 맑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배추 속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이 들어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기름에 녹아야 흡수되는 영양소입니다. 배추를 물에만 삶아 드시면 이 귀한 영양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빠져나가 버리지만 단지 들기름 한 숟가락만 곁들이면 흡수율이 무려 다섯 배 이상 높아집니다. 마치 좋은 약을 고속열차에 태워 뇌로 바로 보내는 효과와 같습니다. 양평에 사시는 일흔여섯 살 정순자 여사님이 바로 그 증거예요. 정 여사님은 밤마다 가스를 끄는 걸 잊고 손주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눈물을 흘리셨던 분입니다. 병원 검사 결과 알츠하이머 초기 단계. 두려움에 잠 못 이루시던 정 여사님께 저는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 처방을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하게 찐 배추에 들기름을 듬뿍 두르고 으깬 호두와 아몬드를 올려 드시라는 것이었죠. 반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정 여사님은 이 고소한 배추 무침을 실천하셨습니다. 여섯 개월 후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결과는 기적이었습니다. 기억력 검사는 악화되지 않았고 어르신은 머릿속 안개가 걷힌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눈빛에는 다시 총기가 돌고 무릎 통증이 줄어 지팡이 없이도 경로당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그 힘은 바로 음식이었습니다. 들기름의 오메가쓰리가 뇌신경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고 견과류의 비타민 E가 산화를 막으며 배추의 항산화 물질이 혈관을 타고 뇌까지 도달했기 때문이죠. 치매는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뇌세포가 완전히 파괴되기 전에 기름을 꼭 채워야 합니다. 조리할 때는 불을 끄고 나서 마지막에 들기름을 둘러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호두나 잣 같은 견과류를 잘게 부숴 뿌려주십시오. 간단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뇌를 십 년 더 젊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건강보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두 번째 구세주까지 만나셨습니다. 그럼 효능을 백 퍼센트 끌어올리고 신장에 부담이 되는 독소는 완벽히 제거하는 기적의 조리법 삼 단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배추라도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잔류 농약과 과도한 칼륨이 신장 필터를 막을 수 있습니다. 배추의 효능을 백 퍼센트 살리고 독소를 영 퍼센트로 만드는 기적의 조리법 삼 단계입니다. 첫 번째 단계, 흐르는 물에 낱장으로 씻기. 통째로 씻으면 잎사귀 사이에 먼지, 농약, 흙이 빠지지 않습니다. 귀찮더라도 반드시 한 장 한 장 떼어내어 흐르는 물에 세 번 이상 깨끗이 헹궈주세요. 이렇게 하면 신장으로 들어오는 불순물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 생으로 먹지 말고 반드시 익혀 드세요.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약하신 분들께는 배추의 칼륨이 영양이 아닌 독이 됩니다. 끓는 물에 일 분 이상 데치거나 찜기에 쪄내면 칼륨이 물속으로 빠져나가고 조직이 부드러워져 소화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세 번째 비법. 바로 데치는 물에 식초 한 방울. 식초의 산 성분은 가열 중 쉽게 파괴되는 비타민 C를 보호하고 새콤한 향이 더해져 소금 없이도 간이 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나트륨 섭취는 줄고 맛과 영양은 그대로 살아나는 작지만 놀라운 마법 같은 한 방울입니다. 오늘부터는 이 세 가지 과정을 꼭 기억하세요. 씻고 익히고 식초 한 방울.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밥상을 약상으로 바꾸고 병을 고치는 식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신 질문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언제 먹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늦게 출출할 때 배추전이나 김치말이국수를 드십니다. 그러나 잠들기 두세 시간 전 늦은 밤에 배추는 신장에 야근을 시키는 행동입니다. 신장은 우리가 잠든 동안 쉬어야 하는데 음식물이 들어오면 밤새 피를 걸러내느라 과열되고 맙니다. 특히 눕게 되면 위산이 역류해 식도를 자극하고 복부 압력으로 인해 신장 혈류까지 방해받습니다. 그러니 배추 요리는 반드시 햇살이 있을 때 활동 시간에 드세요. 저녁 늦게는 물 한 컵 외에는 금식. 이것이 신장에게 주는 최고의 휴식이자 여러분의 수명 연장 비결입니다. 두 번째 질문, 선생님, 저는 당뇨가 있는데 배추를 마음껏 먹어도 될까요? 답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배추의 섬유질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는 훌륭한 성분이지만 문제는 김치 양념 속 설탕과 찹쌀풀입니다. 겉절이, 깍두기 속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그 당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끈적해진 혈액이 신장 사구체를 막아버리죠. 따라서 당뇨 환자분들은 설탕 대신 양파나 배를 갈아 천연 단맛을 낸 김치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된장국이나 찜 형태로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위험한 착각이 있습니다. 국물에 영양이 다 들어있으니 국물까지 싹 마셔야 보약 아닌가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끓이거나 절이는 과정에서 빠져나온 칼륨과 나트륨은 그대로 국물 속에 농축됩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괜찮지만 신장이 약한 분에게 그 국물은 독극물 농축액과 다름없습니다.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는 용기. 그것이 여러분의 신장을 살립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이 세 가지 생활 원칙이 완성될 때 배추는 더 이상 독이 아니라 몸을 치유하는 완벽한 명약이 됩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긴 시간 동안 배추의 비밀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배추가 가진 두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소금, 진통제, 그리고 차가운 해산물과 만나면 뇌와 신장을 파괴하는 독이 되지만 두부, 들기름, 그리고 식초 한 방울과 만나면 그 어떤 보약보다 강력한 치유의 음식으로 변한다는 사실을 말이죠. 부디 오늘부터는 짜고 매운 자극적인 맛으로 혀끝의 쾌락을 좇기보다는 담백하고 고소한 자연의 본연의 맛으로 여러분의 오장육부를 편안하게 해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몸은 지난 수십 년간 거센 풍파를 견디며 가족을 지켜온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생명의 성전입니다. 이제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해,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최고의 밥상을 차려 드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친구, 건강을 걱정하는 분들과 꼭 함께 나눠주세요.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더 건강하게 바꿀 수 있으니까요. 김박사의 건강지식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진심으로 연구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따뜻하고 알찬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